안녕하세요, 로팸 여러분. 오늘 보상카드 팩을 깔라고 녹방을 좀 켰습니다. 자, 바로바로 뽑아보겠습니다. 어차피 안 나오겠지만은 바로바로 뽑아보겠습니다. 자, 역시 칠십구, 칠십구, 팔십일 여기서부터 완전 망했죠? 자, 재물들이 아주 잘 받쳐지고 있고요. 거지 같은 재물들. 어우, 거지 같은 재물들. 아, 팩이 좀 많이 들어왔죠. 엘리트 보상, 주간 보상 합쳐서 좀 들어온 모습. 프라임 골드 선수 팩, 프라임 골드 선수 팩, 점보레어 선수 팩 두 장, 세 장. 자, 세 장이 점보레어 선수 팩 한 장, 요거까지 좀 받았고요. 총 지금 한 여섯 개의 팩을 좀 까봐야겠죠. 예, 푸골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혀 기대 안 되는 푸골 선수. 아, 쌍불. 어, 쌍불부터 시작해주면 어제부터 좀 쌍불, 쌍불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. 나만 안 주는 토티. 토티는 여기서 끝난 것 같아요. 자, 푸골 또 선수팩 한번. 아, 쌍불 잘 나오죠, 쌍불. 어. 이 쌍, 쌍놈의 새끼. 너, 내, 너, 요 새끼 또 나왔네요. 바이날도 어저께 나왔는데 또 나왔습니다. 아, 이러면은 진짜 끝까지 안 줄 것 같긴 한데. 아, 점내 팩이 언투로 세 장이나 있는데 요 팩 괜찮거든요. 확률이 좀 있는 팩입니다. 과연 점내 팩에서는 좀 볼 수 있을지. 아, 쌍불만 나오네요. 역시. 아, 똥망개죠. 네, 바라면 안 되죠. 아, 일, 이, 찌찌. 자, 첨내팩 언투로 두 장 남았고, 자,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연속 사쌍불입니다. 와, 씨디엠의 은디디어 재료로 좋은 재료가 좀 나왔죠. 아, 고급 재료가 아닌 그냥 좋은 재료. 어, 트리피어랑 팔십사짜리 많이 나왔습니다. 에이, 기대 더럽게 안 되네. 아, 남은 팩은 두 가지의 팩이 남았는데 이번 주 토요일 날 끝나죠, 토티가? 저는 오늘 끝난 것 같습니다. 자, 전보레어 언트팩 하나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삼 팩. 오, 요거는 약간 누구죠? 아, 밀러. 중고급 재료. 밀러. 여기서 끝난 것 같네요. 아쉽습니다. 하필 여기서 삼 불인데 뮬러가 쳐나오는 이 개같은, 에, 나 재미없네. 아, 제일 중요한 여러분 틀의 점보 레어 선수팩. 여기서 좀 떠줘야 되는데 이미 그 전에서 예, 불 세 방이 나왔기 때문에 전혀 기대 안 되죠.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오긴 나왔지만은 또 뮬러인가요? 아니군요. 아, 크루즈 중복인데 또 나왔어. 아, 진새끼. 배다리 춤추는 개자식. 에이씨, 토티 끝났다. 무슨 토티냐. 나오지도 않는 거. 노잼, 노잼. 에이, 그지. 에이, 그지들만 수집했네. 에이. 에이씨, 야발.